파이썬으로 코딩 시작하기 실전 챌린지 두 번째 시간입니다. 이번 챌린지 주제는 학생 성적 관리 프로그램 만들기입니다. Dictionary와 함수를 활용하여 학생 성적 추가, 수정, 삭제, 평균 점수 계산이 가능한 프로그램을 만들어 봅시다. 챌린지를 위해 필요한 코드를 알아볼까요? Dictionary는 키와 값이 쌍으로 이루어져 데이터를 저장하는 매우 유용한 자료형입니다. Dictionary의 다양한 기능들 중 오늘 만들 프로그램에 필요한 기능들에 대해 자세히 알아봅시다. Dictionary의 자료를 삭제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특정 키를 삭제하려면 del 키워드를 사용하면 됩니다. Del, dictionary명, 대괄호를 적고 대괄호 속에 삭제하고 싶은 키값을 입력합니다. 이때 존재하지 않는 키값을 입력하면 KeyError가 발생하므로 주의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MyDict라는 dictionary가 있습니다. name, age, city를 키값으로 가지고 있습니다. 이 중 age를 키값으로 가지는 데이터를 삭제하려면 del mydict 대괄호를 입력하고 대괄호 속에 age를 입력하면 됩니다. myDict를 출력해보면 age를 키값으로 가지는 데이터가 삭제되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만약 존재하지 않는 키값을 입력하면 어떻게 될까요? 다음과 같이 KeyError가 발생합니다. 이러한 에러를 방지하기 위해서는 in 연산자를 사용하면 됩니다. in은 특정 요소가 자료형에 존재하는지 확인하는 데 사용되는 연산자로 특정 키값이 있을 때만 dictionary를 삭제하도록 하기 때문에 KeyError가 발생하지 않습니다. 자료를 삭제할 때 pop method를 사용하기도 합니다. Del 키워드를 사용하는 것과 차이가 있다면 pop method는 삭제하려는 값을 반환하고 데이터를 삭제하기 때문에 반환된 데이터를 출력하거나 다른 변수에 담아서 사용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Dictionary 전체를 삭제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때는 del 키워드 뒤에 dictionary 명을 입력하면 됩니다. 삭제 뒤 출력해보면 dictionary가 더 이상 존재하지 않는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만약 dictionary 안의 내용만 삭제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바로 clear method를 사용하면 됩니다. Dictionary명 .clear 소괄호를 입력하면 됩니다. Dictionary를 출력해보면 빈 dictionary가 출력됨을 알 수 있습니다. 이번엔 계산과 관계된 내장 함수들을 알아봅시다. 성적 관리 프로그램의 계산과 관계된 내장 함수를 활용하면 다양한 기능을 쉽게 추가할 수 있습니다. Sum 함수를 알아봅시다. Sum 함수는 리스트나 tuple 같은 순회 가능한 자료형의 모든 요소를 더하는 함수입니다. 예시 코드를 살펴봅시다. 1, 2, 3, 4, 5를 요소로 가지는 리스트 numbers가 있습니다. Sum 함수 안에 리스트명인 numbers를 입력하면 쉽게 모든 요소의 합을 구할 수 있습니다. 이번엔 최소값을 반환하는 min 함수, 최대값을 반환하는 max 함수를 알아봅시다. Min 함수는 순회 가능한 객체에서 가장 작은 값을 반환합니다. Max 함수는 순회 가능한 객체에서 가장 큰 값을 반환합니다. 가장 성적이 높은 학생을 찾거나 성적이 가장 낮은 학생을 찾는 등 응용하여 사용하기 좋은 함수입니다.
라운드 함수를 알아봅시다. 라운드 함수는 소수점을 반올림하는 함수입니다. 첫 번째 인자로는 반올림할 값을, 두 번째 인자로는 소수점 자릿수를 지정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3.14159라는 숫자를 라운드 함수를 이용하여 소수점 둘째 자리까지 반올림하면 3.14가 반환됩니다. 만약 두 번째 인자를 사용하지 않는다면 소수점 첫째 자리에서 반올림하여 3이 반환됩니다. 배운 내용을 활용하여 미니 챌린지에 도전해 봅시다. sum 함수를 활용하여 다음 리스트의 평균 값을 구해 봅시다. 이때 len 함수를 활용하면 좀 더 효율적인 코드 작성이 가능합니다. Len 함수는 길이를 반환하는 함수로 예를 들어 소괄호 속에 리스트명을 넣으면 리스트 요소의 개수를 반환합니다. 잠시 화면을 정지하고 문제를 해결해 보세요. 예시 답안입니다. 성적을 리스트 형태로 입력합니다. 평균을 내기 위해 우선 자료의 합계를 sum 함수를 이용하여 구합니다. 그런 다음 len 함수로 자료의 개수를 구하고 이를 이용해 총합을 나눠줍니다. 그러면 쉽게 평균을 구할 수 있습니다. 출력해보면 합계 350, 평균 70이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미니 챌린지입니다. Dictionary 형태로 학생 1의 국어, 수학, 영어, 과학, 사회 성적을 저장해 봅시다. 그리고 코드를 추가하여 음악 성적을 추가하고 영어 성적을 삭제해 봅시다. 삭제 시 del 키워드를 활용해 보세요. 잠시 화면을 정지하고 문제를 해결해 봅시다. 함께 예시 답안을 살펴볼까요? Dictionary 형태로 성적을 입력하려면 중괄호를 사용해야 합니다. 그리고 콜론으로 키와 값을 구분해 줍니다. 성적을 추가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Dictionary 명을 입력한 후 대괄호 속에 새로운 키를 적은 뒤 등호를 입력하고 그 뒤에 해당하는 성적값을 입력하면 됩니다. 음악 성적으로 95점을 입력해 보았습니다. Dictionary를 출력해 보면 값이 추가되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번엔 영어 성적을 삭제해 보겠습니다. Del 키워드를 사용하여 삭제해 보겠습니다. 삭제 뒤 dictionary를 다시 출력해 보면 영어 성적을 키로 가지는 값이 삭제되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챌린지에 도전할 준비가 되었나요? 직접 프로그램을 만들어 봅시다. Dictionary와 함수를 이용하여 학생 성적을 관리하는 프로그램을 만들어 봅시다. 기본 조건들을 참고하여 만들어 보고 자신만의 색다른 기능들을 더 추가해 봅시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while 반복문을 활용하여 프로그램을 계속해서 반복하고 if 조건문을 활용하여 사용자가 기능을 선택하도록 해봅시다. 화면을 정지하고 문제를 해결해 보세요.
예시 코드를 함께 살펴봅시다. 학생 성적을 추가하는 함수를 만들어 볼까요? Def 키워드를 적고 함수명을 addStudent라고 설정하겠습니다. 그리고 매개 변수로는 students를 입력해 보겠습니다. input 함수를 이용해 사용자로부터 학생의 이름 값을 받아 name 변수에 저장합니다. 다시 한번 input 함수를 이용해 이번엔 사용자로부터 성적을 입력받고 이를 float 함수로 감싸주어 실수 형태로 변환합니다. 그리고 스코어 변수에 저장하겠습니다. 입력받은 값들을 dictionary 형태로 저장해 봅시다. Dictionary명을 매개 변수명인 students로 정하고 여기에 이름을 키로, 성적을 값으로 데이터를 쌍으로 묶어 저장해 줍니다. 이렇게 하면 사용자가 입력한 이름과 성적을 dictionary 형태로 추가하는 것이 가능해집니다. 이번엔 학생 성적 수정 함수를 작성해 봅시다. Def 키워드를 적고 함수명을 update student라고 설정하겠습니다. 그리고 매개 변수로는 students를 입력해 보겠습니다. Input 함수로 사용자로부터 학생 이름을 받아 name 변수에 저장해 줍니다. 그리고 in 연산자와 if 조건문을 활용하여 만약 입력받은 이름이 dictionary 안에 있을 경우 새로운 성적 값을 입력받도록 합니다. 새롭게 입력받은 성적 값을 이용하여 dictionary 값을 업데이트 해줍니다. 만약 입력받은 이름이 dictionary 안에 없다면 해당 학생이 존재하지 않는다는 문구를 출력하도록 하여 에러를 방지합니다. 이번엔 학생 성적을 삭제하는 함수를 만들어 봅시다. Def 키워드를 적고 함수명을 delete student라고 설정하겠습니다. 그리고 매개 변수로는 students를 입력해 보겠습니다. 사용자로부터 삭제할 학생 이름을 입력받습니다. 만약 dictionary 안에 학생 이름이 있다면 del 키워드를 활용하여 학생 이름에 해당하는 값을 삭제하도록 합니다. 해당하는 값이 없다면 해당 학생이 존재하지 않는다는 메시지를 출력하게 하여 에러를 방지합니다. 이번엔 모든 학생들의 평균 성적을 구하는 함수를 작성해 봅시다. Def 키워드를 적고 함수명을 calculate average라고 설정하겠습니다. 그리고 매개 변수로는 students를 입력해 보겠습니다. 자료가 없을 경우 평균을 구할 수 없기 때문에 빈 dictionary는 false로 평가되고 값을 가진 경우 true로 평가된다는 점을 활용해 조건을 설정해 보겠습니다. 만약 매개 변수로 받은 dictionary students가 비어있다면 false이므로 이것에 not을 붙이면 true가 됩니다. 그러면 비어있는 경우 조건이 true이기 때문에 조건문 아래 코드들이 실행되는데요. 등록된 학생이 없다는 메시지를 출력한 후 return 키워드를 활용해 호출된 곳으로 다시 되돌아가게 하였습니다. Dictionary가 비어있지 않다면 if 조건문은 false이므로 실행되지 않을 것이며 바로 평균을 계산하는 코드가 실행될 것입니다. 평균 계산은 sum 함수와 len 함수를 활용하였고 이를 라운드 함수로 소수점 둘째 자리까지 반올림하였습니다. 이때 value method를 활용하였는데 이는 dictionary 중 키가 아닌 value 값들만 선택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필요한 함수들을 모두 작성하였으므로 프로그램 실행 함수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우선 학생 이름과 성적을 데이터를 가질 빈 dictionary를 생성해 줍니다. 그리고 while 반복문을 사용해 줄 건데요. 조건으로 true를 입력하여 계속해서 반복되도록 합니다. 반복될 때마다 기능을 설명하는 메시지를 출력해 줍니다. 그리고 input 함수를 활용하여 원하는 작업 번호를 입력하도록 합니다. 그리고 if elif else 조건문을 활용해 입력한 작업 번호에 따라 다른 함수가 동작하도록 합니다. 예를 들어 2를 입력해 학생 추가 기능을 선택했다면 add students 함수가 작동하도록 하는 것입니다. 이때 인자로는 처음에 생성한 빈 dictionary명을 입력합니다. 다른 함수들에도 모두 같은 인자를 입력하여 하나의 dictionary로 작업하도록 합니다. 만약 종료를 원할 경우 브레이크 키워드를 사용해 while 반복문을 중지하고 프로그램을 종료한다는 메시지를 출력하도록 합니다. 이제 모든 설정이 끝났으므로 start program 함수를 실행하여 프로그램을 동작해 봅시다. 다음과 같이 프로그램이 실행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외에도 다양한 기능을 추가하여 여러분만의 성적관리 프로그램을 만들어 보세요.